안녕하세요, 주라입니다. 다음 주부터 약 이 주간 라이프업 트레이딩 대회 대회가 다시 시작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참가비가 무료인 대회이기 때문에 prop trading에 관심이 있거나 아니면 최근에 이제 관심이 생기신 분들은 꼭 참여하셔서 체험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래 하단 더보기란에 제가 링크를 달아둘 테니 많이 참여하셔서 다 같이 선의의 경쟁도 하고 어, 좋은 value의 상품들도 많이 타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오늘도 분차트 분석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신고가 영역이에요. 뭐, 그래서 당연히 추세 자체는 매수 우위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매수 우위의, 매수 위주의 플랜을 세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장전의 어떤 변동성이라던가 에이티알 자체가 굉장히 낮아요, 지금. 그리고 추세로 어느 정도 꽤 진행된 공간이라서 매수의 힘이 약해서 사이드 횡보로 좀 치거나 아니면 좀 더 눌림이 크게 나왔다가 다시 매수로 칠 수 있는 가능성이 꽤 있다고 보여져요, 저는. 그래서 일단 보수적인 매수 플랜 위주로 대응을 해야 할 것 같아요. 매도는 오늘도 웬만하면 고려하지 않을 생각이에요. 매도를 고려할 수 있는 시나리오는 어저께 말했던 것처럼 이런 식으로 큰 역해숄까지 실패를 하고 나서 이런 저항에 부딪히고 나서 다시 맞고 떨어지는 시나리오에서만 매도를 고려할 것 같고, 그 이외에는 웬만하면 거의 매수 플랜 위주로 생각을 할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장전 시나리오와 분석이었고, 미장을 기다려 보도록 하죠. 안녕. 아까 잠깐 보느라 잘 못 봤는데 <laughs> 여기 문구에 트레이딩 좀 하시나요? 라고 되어 있네요. <laughs> 어, 저는 약간 이런 거 보면 참지 못해요. 승부욕을 자극하니까 굉장히 참가하고 싶어지네요. 여러분도 참가해서 좀 뽐내주시죠. 네, 미장 시작했네요. 일단 장전에 힘이 워낙 없는 모습이라 음, 일단 장 시작하고 움직임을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Order submitted.
일단 아래에서 눌림 잡을 생각으로 일단 지정가 걸어놓고 좀 기다리겠습니다.
Order filled. Order filled.
일단 절반 계약 익절했고 다섯 계약은 좀 더 위에서 털어내도록 할게요. 한 번 더 squeezing 나와주면 좀 더 위로 봐도 될 것 같아요. 이 근처에서 털어내는 게 좋아 보이네요. 사십삼 근처에서.
Order filled.
나이스. 눌림으로 일단 잘 먹었네요. 와, 타점 거의 예술인데요, 이거. 뭐 당연히 운이 다른 건데, 아, 타점이 진짜 좋았네. 한 번 더 눌림에서 담을 수 있는가, 아, 이게 좀 고민이 되네요. 앞선 공간보다는 당연히 좀 더 좋지 않을 것 같고, 음, 좀 고민이 많이 되네요. 근데 움직임이 썩 바람직하지는 않네요.
안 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갈 수도 있지만 저는 음, 뭔가 움직임이 좋지 않다고 느껴져서 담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들어갔으면 아직까지 손절은 아닌데 바람직한 움직임이 아니네. 아, 뭔가 이탈 돌파 때리기도 쉽지 않은데요. 음흠. 이탈 돌파도 안 될 것 같아요. 매매 플랜이 딱히 떠오르지 않네요. 플랜 자체는 매수인데 타점을 어떤 식으로 잡아야 될지 좀 감이 안 잡혀요. 만약에 잡는다면 이런 마지노선 근처에서 눌림으로 잡는 게 괜찮아 보이거든요. 모멘텀이 워낙 좋지 않아서. 근데 뭐 바로 가준다면 저는 못 잡는 케이스가 될 것 같아요. 한 삼십 일 근처까지 눌리면은 한번 눌림으로 담아보겠습니다.
Order filled.
눌림으로 일단 진입을 했는데 음, 생각보다 좀 많이 눌리네요. 손절은 위로 올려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많이 못 먹고 털어내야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올라온다면. 흐름이 손절로 갈 것 같네요.
Order filled.
아하, 참는 게 좋았을 것 같네요. 고점을 맞고 내려오는 공간이라서 굳이 눌림에서 담을 이유가 없어 보이네요. 그래도 손절 자체는 좀 크게 맞지는 않아서 다행이네요. 제가 좀 더 큰 그림을 보지 못했었네요. 고점 근처에서 이런 식으로 기울기가 높다가 이제 고점 맞고 떨어지는 공간이어서 음, 좋지 않았던 것 같아요. 저는 이 그림밖에 이제 못 봤었는데 음, 좋지 않았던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또 바닥을 다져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타점을 생각을 해본다면 한 오백이십이, 십삼 근처를 돌파할 때 이제 타는 게 좀 공격적인 타점이고, 그 돌파한 이후에 이 윗공간에서 타는 게 좀 더 보수적인 타점일 것 같습니다. 근데 오늘 장 전체적인 모멘텀 자체가 워낙 좋지 않아서 음, 진입이, 진입이 좀 어려워 보이기도 하네요. 오늘 장의 움직임이 좀 까다로운 날이네요. 전체적으로 사이드로 가고 있는데 사이드로 가고 있는데 그 안에서 모멘텀 자체도 굉장히 안 좋아서 아, 이거를 매매를 더 해야 되나 라는 생각이 좀 들기는 하는데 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웬만해선 그래도 한 팔십구 근처가 깨지기 전까지는 매도는 안 볼 것 같습니다.
Order filled.
일단 이탈 돌파 형식의 매수로 진입을 했습니다. 네 계약은 전 고점 근처에서 털어낼게요. 다섯 계약을 근데 더 들고 있을지가 관건인데 음, 힘이 좋지 않거든요. 오늘 전체적으로. 조금 타이트하게 본청 걸도록 하겠습니다.
Order filled.
네, 길게는 못 먹을 것 같아요. 살짝 다시 위로 squeezing 쳐줄 때 바로 익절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하, 놓쳤나요? 익절을 놓친 것 같은데요. 아, 이건 털어내야 될 것 같아요.
Order filled.
이거 욕심 부리다간 돌아와서 본청 맞을 확률이 좀 더 높아 보여요. 지금 매수 피봇을 그래도 지키고 난 이후에 채널 자체가 좀 많이 누워서 가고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그리고 장의 힘 자체도 되게 없죠. 그래서 조금 길게 보다가는 웬만해선 돌아와서 본청 맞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거의 본청 맞을 때까지 오긴 했네요.
Order submitted.
아마 마지막 매매가 될 것 같습니다.
눌림이 오면은 눌리면서 한번 담고 손절하거나 익절하거나 아니면 주지 않아도 웬만하면 마무리하는 게 오늘 좋아 보입니다. 이러면 취소해야 될 것 같죠?
Order canceled.
이거는 굳이 매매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장의 움직임과 모멘텀이 거의 폐급이네요. 폐급. 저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장의 전체적인 맥락과 움직임이 눌리면서 잡는 게 좀 더 좋아 보였고, 그래서 처음에 눌리면서 담았는데 타점이 거의 예술이었네요. 운이 좋게도 <laughs> 익절을 했고, 그 다음에 아 여기 상당히 아쉽네요. 좀 더 큰 그림과 맥락을 좀 생각을 했으면 충분히 손절을 안 맞을 수 있는 스팟이었던 것 같은데, 왜냐면 이전 고점 공간에서 매수 힘 약화한 이후에 이제 내려오는 공간이었기 때문에 좀 더 눌림을 기다리는 게 좋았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이제 여기도 사실 뭐 썩 좋아 보이는 스팟은 아니죠. 근데 어찌됐든 여전히 매수 피봇을 지켜줬고, 매수 피봇을 지킨 이후에 한번 매수로 힘을 발산하면서 어느 정도 매수로 힘을 끌어왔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탈 돌파 형식으로 한번 담았고, 어, 운이 좋게 익절을 했습니다. 그 이후에 뭐 한 이런 공간에서 눌림이 한번 나오는지 기다려봤는데 딱히 나오지 않아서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고 돌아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다들 수고하셨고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어 이제 십이월 구일부터, 그러니까 다음 주 월요일부터 라이프업 대회가 이 주 동안 하는데, 그동안 대회 전용 할인 쿠폰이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만약에 라이프업을 이용하고 싶으시다면 이 할인 코드를 대문자로 적으시면 여기 나와 있는 할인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제가 라이프업과 파트너십을 맺고 있기 때문에 항상 라이프업을 이용하실 때 제 코드를 이용하시면 현재 가능한 맥시멈 할인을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전 오늘 여기까지 하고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매 끝! 매매 끝!